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영상을 바로바로 못 전해드리고 지금 시간에 이제 제작해서 전해드리게 되긴 했는데 오히려 뭐 괜찮습니다. 왜냐면 오히려 월요일 장이 시작하기 전에 아침에 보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시다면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 미국 국채금리가 금요일날 또 큰 급등을 했죠. 급등을 했어요. 2년물도 오르고 3년물 오르고 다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됐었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나라 증시는 그 금융주 관련주들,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은 상승을 했고, 기술주들은 또 어김없이 약한 모습을 보였죠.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일까요? 보면 마찬가지일 거예요. 기본적인 베이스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이게 쉽지 않다. 계속 널뛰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변동성이 계속 지속되는 거죠. 자, 하지만 좀 긍정적으로 보다 보면 다른 것도 있다. 얘기 드리면 이 나스닥 일봉 차트거든요. 나스닥. 근데 보이실 거예요. 금요일날 장 마지막 건데 급락을 했다가 저기 그 바로 5일선 정도 언저리까지 가지도 않고 바로 반등을 했어요. 분봉 보면 반등했다는 게 나올 건데 이게 나스닥 분봉입니다. 자, 급락을 했다가 회복을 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그 미국 국채금리는 엄청나게 빠졌다가 그 나스닥은 회복했다라는 게 이제, 자, 정리를 해보면 환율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런 거 잘 봐야 된다 했잖아요. 환율도 올랐죠. 미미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잘 봐야 된다고 얘기 드렸어요. 왜냐, 이런 걸 잘 봐야 그 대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보조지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보조지표예요. 왜냐면 우리나라의 장이 아니라 미국 장을 좀 이렇게 봐가지고 참고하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를 또 거슬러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예전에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한해 뭐 확진자가 1000명이네 800명이네 이렇게 하면서 계속 그럴 때마다 주가가 그 등하락을 반복한 적이 있어요. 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또 계속 급락하다가 급등하다가 급락하다 급등하다 뭐 그래서 맨날 그때 당시는 제가 방송하면서도 그랬고, 코로나 관련주들을 계속 봤어야 됐어요. 코로나 관련주. 그래서 코로나 그 확진자가 몇 명인가 추이가 몇 명인가 요거에 따라서 장이 움직였고, 그때 제가 오히려 막 그 단기적으로 드렸던 종목들도 코로나 관련주였어요. 막 오히려 뭐 링넥트, 뭐 재택근무이거나 뭐 아니면 한국알콜 뭐 이런 것들이 급등락을 할 때, 그러니까 시장이 코로나로 위아래가 흔들릴 때예요. 근데 지금은 자 이제 그럼 이제 좀 집중해서 지금은 미국 국채금리와 환율로 수급이 왔다 갔다 할 때예요. 세 가지가 있죠. 야, 연기금의 지속적 매도, 그 다음에 환율의 단기 상승, 그리고 미국 국채금리의 급등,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악재가 작용되고 있고, 또 추가하면 중국의 긴축 뭐 여러 개가 있고 뭐 홍콩 시장의 뭐 악재, 그러니까 악재가 굉장히 많은 시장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빠져갖고 힘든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000선 정도 부근을 지켜주고 있다는 건 이 시장이 무너질 시장은 아니다라는 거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걸 계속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월요일날 지수 같은 거 보면 제가 얘기 드렸죠. 코스닥도 코스피도 아직은 약하고 가기에 미미하다 얘기 드렸는데, 역시나 오늘도 뭐 제가 볼 때 단기적으로 볼 때 이 구름대를 회복해 주는 정도나 맞닿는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예, 그냥 조금 똑같이 미국 시장과 같이 밀리다가 회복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약보합이나 뭐 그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예상을 해요. 예상하는 이유는 이제 그 미국의 그 국채금리와 환율이 급등락하면서도 등락하고 하면서도 시장이 점점 내성이 생기는 거예요. 내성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미국도 나스닥도 2% 3% 빠졌어야 되는데 오히려 약보합으로 마감됐다 정도거든요. 오히려 다우지수는 올랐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이제는 좀 더 탄탄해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어차피 3월간은 3월달 동안은 이렇게 차트만 봐도 힘들다. 근데 저는 차트쟁이라고 하면 차트쟁이는 아니거든요. 굉장히 기업 공부도 많이 하고 뭐 보고 valuation 보고 하다 보면 차트쟁이만은 아닌데, 차트는 저한테는 보조지표죠. 하지만 이 보조지표지만 보조지표로 설명을 드리면서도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또 맞는 부분이 많아서 차트를 역시 무시할 수 없고 봐야 되고, 차트를 표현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되어버렸죠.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기준선 전체를 회복하기 힘들다죠. 단기란 보면. 근데 만약에 이걸 무시하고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말 그대로 이제 시장은 그런 것들에 적응을 하고 오히려 더 그런 악재들이 해소되지 않는데도 상승했다는 건 오히려 더 좋은 시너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장을 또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빠진다고 아 추세 또 무너졌네 힘들었네가 아니라 아직은 시장의 변동성을 얘기 드렸고 급할 필요 없고 보시라 얘기 드렸기 때문에 오히려 단타치기도 어떻게 보면 좋아요. 단타치기도. 그래서 제가 이제 금요일날 추가 물량 샀다라는 것들도 뭐 단기적으로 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 오늘 바닥에서 사가지고 만약에 오후장에 또 미국 같은 패턴이 나와준다면 또 매도를 하면서 단기적 단타를 칠 수도 있는 거고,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시장을 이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시장을 이해해야 이길 수 있어요. 시장을 이해해야. 시장을 알면 빠지는 게 두렵지가 않아요. 아, 이러니까 빠지겠구나. 좋아. 근데 하지만 어느 정도 받쳐주겠어. 괜찮네. 나쁘지 않아. 라든지 좀 여유가 생기거든요. 근데 시장을 모르고 종목만 보니까 자꾸 쪼그라드는 거예요. 특히 제가 에스앤에스텍을 그 금요일날 방송에 안 달았나 봐요. 안 달았는지 지금 다시 모니터 해보진 않았는데 이걸 빼놓고 얘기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 에스앤에스텍이 많이 빠져서 힘들지언정. 당연히 요런 에스앤에스텍을 봤을 때 이 종목만 바라보기보다 시장을 봐야 됩니다. 시장 당연히 시장이에요. 당연히 제가 누누이 시장 얘기를 드리고 매매 동향 얘기 드리고 지표 지수 얘기 드리는데 꼭 필요한 알맹이만 보시나 봐요. 종목 얘기만. 그건 됐고 뭐 종목만 얘기해라 뭐 그런 건지. 자, 그 오늘 보시면, 자, 에스앤에스 보고 얘기 드리죠. 자, 오늘 보시면 그 5일선이 이제 틀어서 올라오겠죠. 올라올 거고 5일선의 지지대는 올라올 겁니다. 올라올 거고 오늘 그 시작가가 요점쯤 되니까 5일선이 올라오면서 5일선에 닿고 눌릴지 빠질지 하면서 아무튼 5일선에서 또 한번 위아래를 보여줄 겁니다. 그 장의 흐름에 따라 움직일 것이고, 장이 많이 밀리면 시작가부터 5일선 밑으로 빼거나 5일선을 닫다가 장이 회복되면 그 위로 올려주거나 아니면 더 위로 상승되면서 마감되거나. 오늘 상승이 나오려면 이제 말 그대로 삼성전자가 움직이면서 반도체 호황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에 안 좋은 시장을 무시하고 수급이 들어와주는 그런 패턴이라면 괜찮겠죠. 근데 요런 얘기가 사실은 그냥 단기적 얘기를 드린 거지만 시장이 중요하다니까요. <laughs> 참 똑같은 얘기를 계속 드려서 저도 그런데 시장이 받쳐주고 상승 가잖아요. 자, 시장이 지금 3000선 언저리에서 저항을 받고 막 국채금리 뭐 악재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시장이 3200, 3300선을 갔다고 생각해 보시면 SNS 금액이 얼마일까요? 그렇게 단순히 보면 시장이 회복돼서 예전 전고점 가면은 내 마이너스도 다 풀릴 것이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게 없다. 그리고 자, 그렇게 되면은 뭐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수급만 보면 또 그 외인의 수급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제가 얘기 드렸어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매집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오히려 반대로 외인이 지금부터 오히려 매집, 이렇게 대량 그 물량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매도할 때 적게 파는 것도 중요합니다. 적게 파는 거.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도 이제 매도세가, 에스엔에스의 매도세가 좀 줄어들었고, 뭐 많진 않지만 거래 자체가 금융투자 이런 애들 보면 금융투자는 조금씩 티 안 나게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 보험은 계속 매도세가 유지. 그러니까 보험, 투신 아직 그렇고. 근데 이제 외국인과 그 금융투자 뭐 이런 애들 이렇게 보이지 않게 매집을 하고 있고 하는 것들, 이런 게 또 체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 거래 매매 동향에서, 그러니까 이게 개선이 되고 좋아지려면 일단 이 외인의 매도가 더 줄여야겠죠. 그 말에서 그래서 환율이 중요한 거고, 환율이 늘려주면 외인의 수급 들어오기 더 수월해지고, 그렇게 단기적으로 참 대응해요. 애들이 금액이 커도 단타치긴 좋은지 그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다. 그 시장 얘기가 사실은 오늘 제일 중요하고 시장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종목이 뭐가 중요합니까? 근데 이렇게 종목들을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시장이 중요하면 솔직히 말할 필요도 없는데 그렇지 않은 이유가, 자, 뭐 금요일에 얘기했던 크린앤사이언스 이런 건 테마주죠. 테마주니까 그럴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은 엄청 많아요. 좀 많은데 우리가 지금 보는 종목들은 그 시장이 안 좋고 뭐해도 모아가면서 상승을 도모하는 주도주들 위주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방송을 다루면서 얘기 드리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 재무제표가 아주 훌륭한 섹터별 재무제표가 좋은 종목들을 보고 있죠. 우리가 테마주 잡주 잘 안 보죠, 의외로. 저는 테마주 봐도 재무제표 좋은 거 본다고 얘기 드렸어요. 자, 이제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종목은 굉장히 많아요. 막 보면은 이번에도 막 테마 같은 거 봐가지고 막 쿠팡 관련주에서 막 날라간 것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은 그 만약에 그 좀 실적이나 이런 걸 냉정하게 얘기하면 정말 볼 거 없는 종목이에요. 사실은 재무제표가 이렇게 대단하지도 않고, 주가 급등을 하면서 오히려 정말 개잡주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보는 종목은 그렇지 않은 종목들이고, 반도체 업황은 올해 무조건 슈퍼사이클 좋다고 얘기 드렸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는 뭘 가지고 계셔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그 에스앤에스텍을 투자한 이유는 다른 있죠. 뭐 국산화가 이제 진행되고 일본에서 수출 많이 해서 쓰는데, 그 관련된 걸 국산화를 진행해서 자, 내수 시장이 활발하게 하겠다. 삼성전자가 투자했고 삼성전자의 미래와 같이 간다. 뭐 그런 개념으로 투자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괜찮고 나쁠 거 없고.
괜찮습니다. MLCC 얘기 드렸고, 그러니까 MLCC 공급이 부족하고 한 데다가 삼성전기가 그랬다. 삼성전기나 삼화콘덴서가 그랬다. 근데 요즘에 또 좀 며칠 전 빠졌었죠. 근데 삼성전기가 펀더멘탈이 무너졌습니까? 아닙니다. 아니죠. 뭐 삼화콘덴서가 뭐 무너졌습니까? 아니라고요. MLCC 관련해서 MLCC의 그 가격 급등과 공급 부족은 확실합니다. 확실하고 계속 필요하고 절대적 필요해요. 근데 뭐가 문제죠? 이런 종목을 쫄려 할 필요도 없고, 모아가면 오히려 금액만 잘 만들어놓으면 무조건 상승 간다는 보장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보는 종목들은 단기적 대응해야 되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런 대형주들은 보장이 된다고요. 시간이 얼마 걸릴지언정 보장이 되는 종목들을 보는 거예요. 근데 이런 보장을 못 기다려 가지고 손실을 보시는 거고 계좌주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런 게 돈을 벌긴 참 어떻게 보면 쉬워요. 그냥 요런 것들 묻어놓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가만히 못 계시잖아요. 그래서 묻어놓고 종목만 잘 골라가지고 이쁜 가격에만 넣어놓으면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단기적으로 잘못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후회를 하시고 반복되지 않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참 직장 동료들만 봐도 그렇지 않고 끊임없이 정말 제가 1년 넘게 봐왔는데도 끊임없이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어서 아, 저렇게 하면 돈 벌기가 쉽지 않다. 정말. 그래서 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방송도 보시고 하신다는 거 노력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반복된 걸 하고, 그럼 이제 그럴 거예요. 자, 이제 그 종목 하나하나 들여다기보다 이제는 우리가 줄인이를 탈피하면서 낼 수 있는 방법은, 자, 이렇게 제가 그 요약해서 간단하게 얘기는 드리지만 시장을 읽으셔야 하는 거예요. 시장을 크게 보고, 아, 시장이 좀 안 좋고 횡보하겠다, 아니면 지금 좀 수익을 실현했다가 다시 갔다. 시장 보면 대충 어느 정도 큰 맥락은 나와요. 시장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부터 시장이 굉장히 세진 않으니까 만약에 가면 3200 전고점에서 한번 좀 비중 조절이나 정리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틀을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좀 더 빠지는 지지 방향을 보고, 아, 지금은 정말 찐바닥이니까 풀매수를 해야겠다 라든가, 그런 거를 시장을 보고 얘기하면 내 종목을 또 접목시킬 수 있고, 그렇게 보시면 수익을 더 내시기 좋아요, 단기적으로도. 그러니까 그 뉴스를 보실 때 종목 맨날 돌려보신다기보다 시장을 먼저 이해하셔야 된다. 그런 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 뭐 홍콩의 미국의 환율이 요런 거, 요런 게 시장을 좌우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좀 오늘은 사실은 요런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자 싶어서 방송을 찍었는데, 또 이제 요런 것도 많이 구독, 조회수 안 나오고 많이 안 보실 거예요. 안 보시고 또 종목 얘기만 하실 거예요. 분명히 제가 압니다. 이제 저도 이제 내성이 생겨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흐름을 읽었어요. 읽어서 아, 이게 좀 얘기 드리고, 보실 분들은 한 분이라도 보셨으면 좋겠고, 다른 분들은 또 노력해서 끊임없이 방송 중이라도 언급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저도 내성이 생기네요. 그리고 넷마블까지만 보고 방송 마무리할 건데, 자, 그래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이런 변동성이 힘들 때는 넷마블 같은 종목 나쁘잖아요. 뭐 당장 급등 나올 게 뭐가 이게 이런 거라기보다 17만원, 11만 1,000원, 11만 6천원 보시죠. 11만원 중반대, 중후반대에서는 지금도 매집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항상 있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너무 손실을 보고 힘들다면 오히려 약손실, 손실을 보지 않고 할 수 있는 종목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그러니까 11만원 중후반에서는 충분히 매집을 하고, 엄청난 바닥 지지층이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거는 깨지기가 힘든 바닥층이 있어요. 단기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이때 매도도 웬만한 던질 사람도 웬만큼 다 털어서 나왔고, 이게 거의 이제 바닥 금액대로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 가기가 쉽다. 그래서 예전에도 추천드렸었고 14만원 후반, 15만원 정도에서는 비중 축소나 익절 얘기 드렸었죠. 단기적으로 보면 얘도 박스권, 정말 단기적으로 보면 요 정도겠죠. 요 정도 단기적 13만원 중반 정도에도 이때 미타에 사셨다면 절반 매도 가능하고 더 위에 가서 가능하고 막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가능할 수 있어요. 기회가 몇 번 지어준다면. 지금은 이미 바닥 대비 5%가 올랐죠. 올라서 이렇게 이날 바닥 찍고 이날 뭐 매수 기회라면 3일이 있었지만 이랬다. 근데 오늘 또 눌릴 수 있다 그랬죠. 시장 안 좋으면 또 그럼 오늘 또 뭐 한 11만 12만원 뭐 초반이나 12만원 정도나 11만원 후반을 왔다 갔다 하겠네요. 이거 어떻게 보면 이런 종목들이 또 괜찮을 수 있다. 괜찮을 수 있다요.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을 최소화하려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더 이상 뺄 게 많지 않다라고 얘기 예전에부터 말씀드렸고, 그래서 넷마블 추천드렸던 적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변동성에 안전하게 우량하죠. 우량한 되게 종목이죠. 우량하고 되게 시가총액도 큰 종목이에요. 10조가 예전에 20조도 갔는데 지금 10조죠. 아무튼 뭐 그랬던 종목이기 때문에 괜찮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 드리고, 자, 일단 시장을 보시면서 단기적 대응이든 아니면 장기적 물량을 실어가는 이쁜 금액을 만드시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장 흐름을 계속 또 지켜보시자고요. 금요일날 급등했으니까 오늘은 또 국채금리가 또 급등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나오면 또 시장 또 삐걱하고 무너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또 뭐 급등이 나오면 원래 좀 눌리고 가니까 오늘은 또 그렇게 세게 가지는 않겠죠. 가더라도. 아니면 조금 눌려줄 확률이 많고, 그럼 또 내일장은 또 괜찮다고 또 하고 반복될 거라고. 근데 그게 어느 순간 그런 급등락에 이 시장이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적응을 완료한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잘 그 시장을 보시면서 대응하시자고요. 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